아, 네, 안녕하세요. 훈입니다.
음성이 안 꺼지는데?
삼중인격인 것 같다. <laughs> 어?
이 음성이 안 꺼져.
어?
뭐야, 뭐야, 뭐야?
와, <laughs>
어?
어.
내가 몸치가 있다.
와.
뭐야?
때려 때려.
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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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
때려 때려.
우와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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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지금이다. 으악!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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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죽여.
일주거리 늘리기.
<laughs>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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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뭐야 이거 클릭해야 돼?
이거리
마우스.
알아!
나이스.
아! <laughs>
그림자 분신술.
일단 이렇게 다른 게임도 있다고 하네요. 헌터, 러너, 오, 이렇게 있네.
네.
일단, 간다!
카톡 보니까 나 개 잘한다.
오케이, 오케이!
와, 칼이다.
뭐야, 내가 움직이네.
잠깐만 기다려. 아직 싸우지 마. 아직 못 켰어.
도망쳐, 도망쳐. 아이, 빨리, 빨리.
됐어, 이제 싸워도 돼. 알겠어.
<laughs> 제발!
<laughs> 진복드락은 승리한다.
<laughs>
진복드락은 승리하지.
아니, 저거 뭐야, 저거.
아이, 정말 돌아버릴 다한증.
황태야.
간다!
방어. 뭐야 이거 방어를 그냥 막는 게 아니네.
돌격, 돌격, 돌격!
오.
뒤질 것 같다 지금.
지금
돌격, 돌격! 근데 나 왜 한 대도 안 맞았어?
<laughs> 이겼다.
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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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이겼다.
돌격, 돌격, 돌격!
에이씨. 아, 아,
팔이 일 안 해요.
아이, 좀 잘 좀 잡아보시라고요. 오케이 오케이.
돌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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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격!
미안해요. 손이 너무 느려요.
<laughs>
그냥 빠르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.
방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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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.
이거 이겼다, 이거 이겼다, 이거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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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어이, 어이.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죄송.
도망가 도망가. 아이, 그냥 공격해. 어차피 죽었어.
에.
<laughs>
<laughs>
그죠? 삼위일체 해봤는데, 굉장히 재밌네, 게임이. 약간 이제 하실 분들은 제가 설명창이나 댓글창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 번씩 들어와서 한번 해봐요.
아, 근데 하려면 친구가 있어야 된다는 점.
아, 맞아요. 같이 하려면은 친구가 있어야 됩니다. 아, 근데 뭐 같이 하실 거면 제 디스코드 들어오셔서 뭐 하셔도 됩니다.
아, 물론, 네.
네, 일단은
네, 물론 친구랑 같이 하면 뭐니, 그 정치 현황할 수 있.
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.
아니 재밌네요.
감사합니다.